지난 21일 친환경차 인증 통과 128kwh 국고 보조금 6천만원 지디넷 코리아 조재환 기자 지난해 8월 경기도 일산 킨텍스에서 열린 현대 트럭 앤 버스 비즈니스 페어에서 공개된 중형 전기버스 카운티 일렉트릭 의국내 공인 주행 거리가 나왔다. 지디넷 코리아 취재 결과, 카운티 일렉트릭은 지난 21일 환경 친화적 자동차 요건 등에 대한 규정 관련 기준을 통과한 것으로 나타났다. 카운티 일렉트릭은 128KWH와 64KWH 등두 종류의 배터리가 탑재된다. 128kWh 모델의 경우 국고 보조금 6천만 원을 받을 수 있고, 64kWh 모델은 4951만 원을 받을 수 있다. 128kWh 모델의 공인 주행거리는 250km다. 이는 현대차가 사전에 예측한 주행거리 200km 이상을 넘은 기록이다. 64KWH 모델의 주행거리는 140km다. 7인치 클러스터와 버튼식 기어 변속기가 장착된 현대차 카운티 일렉프릭 운전석 부분 실내 사진 지디넷 코리아 7인치 클러스터와 버튼 식 기어 변속 기가 장착 된 현대차 카운티 일렉트릭 운전석 부근 실내 사진 지디넷 코리아 기존 디젤 모델 보다 60cm 늘어난 초 장축 버스 인 카운티 일렉트릭 은 128kWh 기준 으로 72 분, 현대차를 카운티 일렉트릭을 마을버스, 어린이 탑승 버스 등의 특성을 고려해 완성했다고 설명했다. 카운티 일렉트릭은 눈길과 빗길 안전 운전을 돕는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사륜 디스크 브레이크, 어린이 시트, 시트 벨트, 차량 후방 비상도어 어린이 버스용을 적용했다. 현대차는 카운티 일렉트릭의 7인치 LCD 클러스터 버튼식 기어레버를 적용했다. 마을 버스 운행 시 기존 디젤차 대비 연료비를 최대 3분의 1 수준까지 낮출 수 있다는 설명이다. 카운티 일렉트릭의 정식 출시 시기와 인도 예정 시기 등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다.